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레라이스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많이들 드시는 음식이죠. 먼저 이렇게 양파, 당근, 감자를 썰어 놓았습니다. 양파는 2개 정도, 당근은 하나, 감자는 3개 정도. 근데 감자는 전분이 있기 때문에 썰어서 물에다 한번 씻어줬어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전분이 좀 씻어내지죠. 그리고 오늘은 오뚜기 카레 한 봉지 100g 이것으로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냄비에 보시면 고기를 지금 볶아주고 있죠. 자, 냄비 보이시나요? 네, 냄비에 지금 고기를 볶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냄비에 고기를 볶고, 고기를 제일 먼저 볶습니다. 그리고 양파를 넣을 거예요. 양파 1개 반. 양파를 넣어서 양파를 1개 반 정도 넣어서 이걸 볶아줄 겁니다. 양파와 고기가 어우러지도록 볶습니다. 양파를 볶아주면은 양파에 향이 살아있어서 고기랑 같이 좀 충분히 볶아줍니다. 정말 쉽죠? 오늘은 카레라이스 정말 쉽습니다. 양파, 감자, 당근만 있으면 이렇게 해먹을 수 있어요. 고기는 여러분들이 조금 굵게 썰어 놓는 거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죠? 아이들이 있다면 다진 육으로 해도 좋습니다. 요거는 지금 어른들이 먹을 수 있는 거는 좀 굵게 토막 친 거 하시면 좋겠고, 어린이들은 다진 육으로 해서 야채도 조금 작게 썰어야 되겠죠? 그러면 어린이들도 비벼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볶을 때는 이제는 불 세게 해요.
충분히 지금 양파랑 볶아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자, 당근이랑 감자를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아우, 이건 몇 인분이야 하시겠죠? 저희는 중간 냄비에 합니다. 보통 4, 5인분 됩니다. 이거. 자, 4, 5인분으로 충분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재료를 넣어서 같이 살짝 볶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야채의 영양분이 덜 빠져나와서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고기 볶을 때 기름 넣지 않았어요. 저는 고기에 기름이 있기 때문에 따로 기름을 넣지 않습니다. 만약 기름을 좋아하신다면 기름을 고기 볶을 때 넣어도 좋겠지만 아무래도 기름 많이 먹어서 좋을 게 없죠. 예. 자, 이렇게 충분히 볶는 다음에 물을 이제 넣어줍니다. 물을 한 4컵 정도 충분히 이렇게 좀 잠길 정도로 넣어줘서, 네, 이제 익도록 기다리고 뚜껑 닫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카레를 100g, 봉지 카레를 100g을 딱 이렇게 먹기 좋게 나왔죠. 자, 여기다가 찬물을 붓습니다. 찬물을 좀 걸쭉할 정도로 개줍니다. 이건 너무 묽게 하면은 오래 끓여야 돼요. 그래서 너무 묽지 않게 이 정도로. 자, 물 한 컵 정도 넣어서 자, 개줍니다. 자, 이 정도 농도로. 자, 이 정도 농도로 이렇게 충분히 알갱이 없이 이렇게 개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야채가 끓으면 이걸 넣겠습니다. 아직 지금 안 끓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야채가 끓을 겁니다.
자, 지금 충분히 끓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카레가루를 개놓은 것을 넣을 겁니다. 자, 넣을 때 항상 이렇게 젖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넣으면서 젖어주세요. 자, 이렇게 젖어주면 됩니다. 자, 물 농도는 또 하면서 보셔서 너무 뻑뻑하면 물을 좀 더 부으면 됩니다. 물이 꼭 몇 컵 이렇게 정해지지 않고 여러분들 하시기에 아, 이거 너무 덜적하다. 지금 덜적하거든요. 농도가. 자, 너무 덜적하면 나중에 하루 먹고 다음에 남을 때는 너무 뻑뻑해져요. 자, 요럴 정도에는 물을 좀 더 붓습니다. 너무 또 묽어도 안 돼요. 너무 묽으면 밥을 비벼 먹을 때 안 좋죠. 자, 너무 푹 끓여서 감자가 흐트러지지 않게 끓여야 하면 너무 푹 끓이면 안 됩니다. 자, 이 정도로. 자, 이 정도 농도로 했을 때, 조금만 끓이면 완성입니다. 자, 쉽죠? 감자, 양파, 당근만 넣으면, 카레는 끝입니다. 따로 들어가는 게 없어요. 카레가루에 다 양념이 됐고 간이 다 됐기 때문에 따로 소금 넣지 않습니다. 소금 너무 짜요. 절대 따로 소금 넣지 마세요. 이렇게 카레를 넣고 나면은 젖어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 밑에 눌어붙어요. 꼭 젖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불 조금만 낮추고, 자, 이렇게 한 5분 정도만 끓이면 됩니다. 카레가루 넣은 것이 같이 어우러질 정도로만 끓이시면 됩니다. 한 소끔만 그냥 끓을 듯이. 이거 5인분도 조금 넘겠는데요. 충분히 얼마에 먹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5인분 충분합니다. 보통 근데 카레를 해놓고 나면은 아침에 먹고 점심 먹고 하죠. 저희 집에도 그래요. 자, 이걸 다 먹지 못하고 남겨놓으면 또 다음 때에 또 먹게 되죠. 자, 벌써 맛있게 됐죠?
자, 어디 볼까요? 카레가 물같이 너무 묽으면 비벼먹는 맛이 없기 때문에 조금 걸쭉할 정도로 됐을 때, 자, 그럴 때 완성이 됩니다. 어떤 분은 또 감자를 너무 익혀서 다 뭉그러질 정도 되면은 다음에 먹을 때는 정말 다 깨집니다. 감자 너무 뭉그러지지 않을 정도로 해주세요. 자, 됐습니다. 이 정도 농도에 이제 불을 꺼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자, 다 익었어요. 자, 감자를 이렇게 해보면은 다 익었죠? 충분히 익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밥에다가 자, 이제 퍼서 올리기만 하면 됩니다. 우와. 자, 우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맛있게 다 됐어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카레가 이렇게, 와, 맛있겠죠? 자, 여기에 지난번 담은 김치랑 또 단무지, 자, 제가 만든 비트 피클입니다. 자, 이렇게 같이 먹으면 되겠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카레향이 살아있어요. 자, 피클이랑 담백하고 피클하고 잘 어우러져서 상큼하고 좋아요. 자, 이렇게 이번 김치랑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궁합이 잘 맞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간단한 카레, 자, 양파를 충분히 볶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는 카레라이스. 자, 어땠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